당신이 매일 하는 최악의 습관 5가지. 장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위암 대장암 부르는 5가지 습관 당장 멈추세요. 여러분, 위암과 대장암을 부르는 5가지 최악의 습관 알고 계신가요? 무섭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습관들 장만 망치는 게 아니라 뇌 건강까지 위협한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첫째, 뜨겁게 먹는 습관. 65도 이상 음식은 세계보건기구가 공식적으로 발암 위험이라고 발표했어요. 뜨거운 국물, 뜨거운 커피 그대로 삼키면 식도와 위 점막이 그대로 타버립니다. 둘째, 빨리 먹는 습관. 3분 만에 뚝딱. 턱은 일도 안 하고 위장은 갑자기 과로에 들어갑니다. 그러니 소화불량, 더부룩함이 따라오는 거죠. 셋째, 짜게 먹는 습관. 김치, 라면, 불닭볶음면 같은 맵고 짠 음식은 점막을 반복적으로 긁어내요. 작은 상처가 곪듯 장기적으로는 만성염증과 암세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과식. 배부르다 못해 배가 아프도록 먹으면 위는 풍선처럼 늘어나고 소화 속도는 느려집니다. 장은 포화 상태가 되고 뇌는 소화시키느라 에너지를 뺏기면서 피곤하고 우울해져요. 다섯째, 야식. 밤에는 장도 쉬어야 하는데 치킨, 라면 같은 야식을 넣어버리면 위와 장은 밤새 일을 합니다. 그 결과 스트레스 호르몬은 치솟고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죠. 이 5가지가 반복되면 장이 병들고 결국 뇌도 무너집니다. 장과 뇌는 단짝이니까요. 오늘 저녁만이라도 천천히, 적당히, 담백하게 드셔보세요. 한 숟가락 속도를 늦추는 것, 야식을 참는 것, 짠맛을 줄이는 것. 작은 습관 하나가 수십 년 건강을 지킵니다. 여러분의 위, 장, 그리고 뇌까지요. 당신의 기분을 조종하는 진짜 주인공. 바로 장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공개합니다.